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혈압과 혈류의 관계에 대해서 살펴볼 거예요. 그러니까 혈압이라고 하는 거는 혈관에서 느껴지는 어떤 압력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혈류라는 거는 실제로 이제 혈액이 이동을 하는 거죠. 실제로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거는 굉장히 간단한데 그렇게 쉬운 내용은 아니에요. 간단하지만 쉬운 내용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거를 말씀을 드리고 나서도 좀 혼란이 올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 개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다 혈압약 먹고 이런 게 이게 혈류 조절하고 이런 거랑 다 관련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근본적인 부분을 이해를 하려면 이 혈압이라는 게 뭐고 혈류라는 게 무엇인지 제일 기본적인 내용입니다. 기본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제 혈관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혈관이 이렇게 있으면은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딱 봅니다. 그러면 이제 이 지점에서부터 이 지점으로 이렇게 이동을 한다고 하죠. 피가. 이 지점에서의 혈압을 혈압 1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제 이 지점을 혈압 2라고 하면은요, 혈압 1보다는 혈압 2가 혈압이 낮겠죠. 이제 이동을 하면서 혈압이 좀 떨어질 테니까 혈류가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혈류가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그러면 이 혈압 1하고 혈압 2하고의 차이가 이제 있겠죠. 그걸 이제 혈압차라고 할게요. 혈압차. 그러면 당연한 건데요. 당연한 건데 이 혈압차가 높으면 높을수록 어때요? 혈류는 많아지겠죠. 이 압력 차이가 높으니까 당연히 그 혈류는 많아질 겁니다. 그런데 이 혈류가 이렇게 갈 때 이렇게 이 혈관벽을 이렇게 두루루룩 다 이렇게 좀 지나가잖아요. 그럴 때 이제 마찰이 있습니다. 마찰. 그걸 이제 뭐라고 하냐면 혈관의 저항이라고 해요. 혈관 저항. 사실 이거 말씀드리려고 이 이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 혈관 저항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 마찰, 이 혈관 저항이 너무 크다. 그러면 혈류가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잘 이동을 못 하겠죠. 그러니까 이 혈관 저항이라는 게 너무 크게 되면 이 혈류를 억제하게 됩니다. 혈류가 줄어들게 돼요. 그래서 이 혈류 관점에서 보면 어떻게 이걸 쓸 수 있냐면, 혈류는 결국은 혈압차를 뭘로 나눈 값이냐면 혈관 저항으로 나눈 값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이게 이제 법칙입니다. 법칙. 옴의 법칙이랑 똑같죠. 자, 옴의 법칙이 뭐죠? 이게 전압과 전류와 저항과의 관계였죠. 그러니까 I는 R분의 V 혹은 뭐 V는 IR 이렇게 이제 썼죠. 여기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이걸 이제 이쪽으로 가고 뭐 하면은 혈압차는 이제 혈류 곱하기 혈관 저항, 혈관 저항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똑같잖아요, 식의 형태가. 요 이제 법칙은 옴의 법칙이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옴의 법칙. 그거랑 이제 원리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 생각에 아마 중학교 과정에서 나왔던 것 같아요. 중학교 때 사실 우리가 중요한 걸 굉장히 많이 배웠구나 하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이 혈압차라는 거는 그러니까 이렇게 식을 쓸 수도 있고 이렇게 식을 쓸 수도 있어요. 중학교 때도 계속 뭐 이렇게 식을 쓸 수도 있고 이렇게 식을 쓸 수도 있고 뭐 이런 거에서 문제도 많이 풀고 뭐 했던 것 같은데요. 근데 이제 여기서 제가 약간 이제 헷갈리는 말씀을 일부러 드릴 거예요. 이게 이제 그렇게 간단하지는 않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조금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조금 이제 일부러 조금 헷갈리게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게 뭐냐면, 자, 첫 번째는요, 이런 얘기입니다. 자, 만약에 혈압 1이 올랐어요. 혈압 1. 여기 있는 혈압이 많이 올랐다는 거예요. 뭐 심장이 펌프질을 엄청 뭐 강하게 했다든지. 혈압 2는 이제 뭐 그대로고요. 혈압 1만 올랐다고 할게요. 혈압 2는 이제 그대로고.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혈류가 당연히 오르겠죠. 그러니까 혈압 1이 올랐고 혈압 2가 그대로고 혈압차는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혈류가 증가합니다. 그러면 혈류가 증가합니다. 근데 지금 조직이 이렇게 이 혈류 조절은 제일 중요한 게 뭐라 그랬죠? 조직이 필요한 만큼 혈류를 공급해 주는 게, 이게 이제 제가 대원칙 세 가지 말씀드릴 때 첫 번째 원칙이었어요. 필요한 만큼 혈류를 공급을 해준다 라는 게 이제 대원칙이었어요. 근데 지금 상황에서 뭐 조직이 혈류를 더 필요로 하지 않아. 필요 없어 나는. 그러니까 조직은 나는 필요 없는데 혈류가 많이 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 몸이 어떻게 하냐면은 혈관 저항을 높입니다. 혈관 저항을 높입니다. 예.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저항이 올라가니까 혈류는 다시 떨어지겠죠? 요런 기전으로 이렇게 떨어집니다. 자, 이것까지는 그냥 큰 무리가 없죠. 근데 두 번째는 이제 좀 응급 상황을 생각을 해보자는 거예요. 응급 상황. 그러니까 혈압이 떨어졌어요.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는데 혈압 1이 떨어졌어요. 혈압 2는 그대로예요. 똑같이. 혈압 2는 그대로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혈류가 줄어들겠죠. 혈류가 줄어듭니다. 저 보세요. 혈압 1은 떨어졌죠. 근데 혈압 2는 그대로예요. 그럼 이 혈압차는 어떻게 되죠? 떨어지겠죠. 혈압차가 떨어지니까 혈류는 떨어진단 말이에요. 혈류는 떨어집니다.
근데 제가 응급 상황에서는 뭐 이런 조직의 필요는 별로 고려를 하지 않는다 그랬죠. 뭘 해야 되죠? 혈압을 높이기 위한 어떤 조절이 들어간다고 했죠. 그게 이제 대원칙 3이었어요. 그러니까 그걸 이제 우리 몸이 어떻게 하냐면은 혈관 저항을 올립니다. 자, 혈관 저항을 올리면 어떻게 돼요? 자, 이 식을 보세요. 이 식. 요 식이 아니라 이 식을 보세요. 이 혈관 저항이 올라가면 혈압차가 증가하죠. 그러면은 혈압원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이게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요런 기전이에요. 자, 그러니까 이거 두 개를 한번 같이 볼게요. 같이 보면, 자, 1번 상황에서는 혈압 1이 올랐어요. 그런데 혈관 저항이 올랐죠. 자, 2번 상황에서는 혈압 1이 떨어졌어요. 근데 혈관 저항이 올랐죠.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 상황이 완전히 반대인데 결론은 똑같은 거예요. 제가 약간 헷갈리게 말씀드렸어요. 이걸 보고 그냥 한번 좀 깊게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몸의 이 혈류와 혈압과 저항의 관계에 대해서 깊게 생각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거의 핵심은 뭐냐면은요. 핵심은 뭐냐면 결국은 우리가 조절하는 거는 혈관 저항이에요. 혈관 저항이라 결국 혈관 저항을 조절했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많은 혈압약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혈관 저항을 조절하도록 돼 있습니다. 그 뭐 혈압약뿐만 아니에요. 우리가 내부적으로 우리 몸에서 조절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호르몬이랄지 신경계에서 그런 게 다 혈관 저항을 조절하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근데 이제 원칙이라는, 제가 이제 대원칙 세 가지를 말씀드릴 때 말씀드린 원칙은 뭐였죠? 우리 몸에서 필요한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거죠. 우리 몸에서 조절을 해야 된다라고 정해놓은 게 있어요. 조절을 해야 된다 라고 정해놓은 게 있어요. 그게 이제 세 가지죠. 첫 번째는 뭐예요? 혈류예요. 혈류. 혈류를 조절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이제 심박출량인데 여기 심박출 없으니까 넘어갈게요. 그리고 세 번째가 뭐였냐면 이제 지금 두 번째니까 그때 이제 대원칙 중에 3번 그게 뭐였죠? 혈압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어떤 개념으로 이해를 하셔야 되냐면은, 자, 우리 몸에서는 혈류도 조절을 해야 되고요. 혈압도 조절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식은 이렇게 돼 있지만 이게 이 두 개를 다 조절해야 되는 게 목적이에요. 이게 목적입니다. 목적으로 들어가고요. 근데 우리가 실질적으로 할 수 있는 건 뭐예요? 실질적으로 할 수 있는 건 얘를 조절하는 거예요. 얘. 그러니까 1번 상황에서는 이 혈류를 조절하기 위해서 혈관 저항을 조절하는 거예요. 혈관 저항이 지금 분모에 들어가 있죠. 얘를 높이면 혈류는 떨어지죠. 이렇게 조절한 거예요. 근데 이 2번 상황에서는 어떻게 됐죠? 혈압을 조절하기 위해서 혈관 저항을 어떻게 해요? 올렸죠. 그러니까 올렸으니까 혈압이 올라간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목적이 달랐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발생을 한 거예요. 예, 지금 약간 이해가 되시는 분들도 있고 조금 혼란에 빠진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특히 이제 물리학이라든지 수학에 너무 익숙하신 분들은 이거 이해가 안 되는 게 정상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의학은요, 의학은 이 물리 원칙은 차용을 하지만 설명은 완전히 달라요. 설명 완전히 다릅니다. 이런 원칙은 솔직히 중학생이면 다 이해할 수 있어요. 뭐 좀 초등학생도 이해를 할 수, 초등학생 때도 이거 경시대회 같은 데서는 다 원리 응용해가지고 막 실험도 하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다 이해를 할 수 있는데 이 설명이 어렵습니다. 설명이. 그렇지만은 우리 몸이 이렇게 작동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설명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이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 혈압과 혈류의 관계, 이 혈관에서의 옴의 법칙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좀 생각할 거리가 많은 부분인 것 같아요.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